라이즈 사업과 함께 경남의 미래 산업을 선도하는 대학. 첫 번째로 우리 동원과학기술대학교를 소개합니다. 동원과기대는 항공정비, 기계, 로봇, 저온물류 분야를 주력으로 라이즈 사업과 신산업 특화 선도 전문대학 지원 사업을 통해 미래 기술 인재를 길러내고 있습니다. 라이즈 사업의 핵심은 기업 수요와 현장 중심의 교육 지원, 그리고 중 고교 대학 연계 프로그램을 통한 실무형 인재 양성. 경남 라이즈 사업은 엘지전자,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케이에이아이 등 천여 개 기업과 협약을 맺고 삼천칠백 명 이상 채용 약정을 체결하며 경남 산업 현장과의 긴밀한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경남형 산업 맞춤 연구대학 체계와 평생직업교육 시스템, 그리고 지역 정부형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대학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